안녕하세요. 하모입니다. 어, 오늘은 아파트와 콘도를 알아보기 전에 미리 알아두었더라면 좋은 정보들을 공유해 보려고 합니다. 어, 요즘에 코로나십구 때문에 아파트에서 좋은 딜들이 많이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만 해도 코로나가 터지기 직전에 이사를 했는데 사 주 공짜 프로모션을 받고 이사를 했어요. 근데 요즘에는 팔 주 공짜 프로모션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만약에 지금 이사를 계획하고 계시는 분들이라면은 조금 요즘이 좋은 프로모션을 받고 이사를 할 수 있는 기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사를 하기 전에 좀 미리 알아두었더라면 좋은 정보들을 한번 공유를 해보도록 할게요. 유틸리티를 잘 알아보고 가셔야 돼요. 그래서 계약하시는 아파트가 centralized 시스템인지 아니면은 decentralized 시스템인지 알아보고 가셔야 되는데요. Centralized 같은 경우에는 뭐 가스나 물, 뭐 전기, 전기까지는 아닐 수도 있는데 어쨌든 이런 것들을 사용한, 모든 tenant들이 사용한 거를 n분의 일을 해서 나눠서 내는 경우고요. 그리고 decentralized 같은 경우에는 자기가, 자기 유닛이 사용한 만큼만 돈을 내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가격 차이가 날 수 있으니까, 그리고 또 선호하는 방식이 다를 수 있으니까 알아보고 결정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제가 알아본 아파트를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one bed에 자동차 한 대는 무료였어요. 근데 그렇지 않은 아파트들도 있더라고요. 이 아파트. <laughs> 그래서 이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자동차 한 대에 매달 일정 비용을 냈어야 됐고 세컨 카도 추가로 돈을 냈어야 됐어요. 그래서 한 달에 삼십 불이었나 그랬는데 저희는 자동차 값도 네고를 해가지고 오 불을 깎아서 한 달에 이십오 불씩 지불을 하고 있습니다. 쓰레기, 쓰레기 값도 내야 하는데요. 다운타운 엘에이에 살았을 때는 쓰레기 값을 내질 않았어요. 왜냐면은 다운타운에서는 집주인과 계약을 직접 한 상태였고, 그리고 그때는 에이치오에이를 집주인이 다 냈기 때문에 거기에 쓰레기 값이 포함되어 있었는데, 여기는 아파트 매니지먼트와 계약을 한 거다 보니 쓰레기 값이 따로 책정이 되었더라고요. 그래서 당연히 내야 하는 거지만 내지 않았던 거에서 다시 비용을 내려고 하니까 조금 부담스러운 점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 부분도 확인을 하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저희 같은 경우는 쓰레기 값도 조금 <laughs> 계약을 할 때 네고를 했습니다. 그래서 네고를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으니까 꼭 이제 한 번씩 계약을 할 때 얘기를 해보시는 건 좋을 것 같아요.
다들 너무나 잘 알고 계시고 다 확인하시는 부분이긴 하지만 어, 그래도 두 번, 세 번 강조해도 너무 중요한 거죠. 물 잘 나오는지, 변기 수압 괜찮은지 이런 것들 당연히 확인을 해야 되고, 그리고 아마 이거는 잘 확인 안 하실 것 같아요. 에어컨이랑 히터 잘 나오는지. 왜냐면 제가 다운타운 엘에이 집 구할 때 이 부분 확인을 안 했거든요. 그래서 <laughs> 엄청 고생했어요. 한여름에 이제 에어컨 틀려고 했는데 안 나오더라고요, 바람이. 그래서 수리기사 부르고 또 시간 조율하고 뭐 한다고 엄청 고생을 했던 기억이 있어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계약을 하기 전에 에어컨이랑 히터 잘 나오는지 확인하시고, 그리고 확인한다고 해도 막상 계약하고 집에 왔는데 키려고 하면 안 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계약서 상에 뭐 이럴 경우에는 아파트 매니지먼트나 집주인이 뭐 고쳐준다를 꼭 명시를 해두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정말 중요한 이웃집 확인하기예요. 사실 이웃집을 확인한다는 것 자체가 조금 애매하고 어렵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평일이나 주말에 시간 날 때마다 이사할 집에 들려서 층간소음은 있는지, 그리고 담배 냄새는 나는지 그런 부분들을 확인을 했어요. 근데 막상 이사를 하고 나면 저희가 발견하지 못한 부분도 있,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때를 대비해서 아파트 매니지먼트 측에 만약에 이런 이웃 간의 문제가 생겼을 시 매니지먼트 측의 대응은 어떨 것인지를 미리 물어봤고, 그리고 그런 정책들 같은 것도 미리 알아둬서 어, 이 정도면은 우리가 문제가 생긴다 한들 그냥 잘 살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 아파트로 오게 됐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도 한번 확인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반려동물 키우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반려동물 키우시는 분들은 또 추가 비용을 내셔야 합니다. 그래서 뭐 오십 불에서 백 불, 이백 불까지 내는 분들도 봤어요. 그래서 이 부분도 잘 알아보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사 오시기 전에 청소를 꼭 물어보세요. 그래서 당연히 아파트 측에서 그 청소업체를 고용을 해서 청소를 하긴 할 테지만 모르는 일이니까 한번 물어보시고, 그리고 미국 같은 경우에는 카펫으로 돼 있는 곳이 많잖아요. 그래서 꼭 청소 다 되는지, 딥 클린 되는지 물어보시고, 비용 같은 거는 어느 측에서 부담을 해야 되는지도 다 내고 하시고 해서 이사를 하시는 게 네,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것도 너무 중요한 거죠. 이사하시고 나면은 어, 곳곳을 사진으로 기록을 남겨두세요. 그래서 나중에 다시 무브 아웃 하실 때 만약에 뭐 어디가 dent가 났다거나 아니면은 뭐 벽이 뭐 망가졌다거나 뭐 어디, 어느, 어느 곳이 망가지면은 그 사진을 증거로 삼아서 이제 deposit을 안 깎일 수도 있으니까 이런 부분은 꼭 기록을 남겨두시는 게 좋고요.
Move-out notice는 언제까지 줘야 되는지 알아두시는 것도 중요해요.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다운타운에 살 때는 한 달 전에만 notice를 줬으면 됐어요. 근데 지금 새로 이사 온 집은 최소 두 달 전에는 notice를 줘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만약에 그렇지 않았을 경우에 디파짓을 깎는다든지 페널티를 문다든지 뭐 아니면 뭐 한 달치 렌트비를 내야 된다든지 뭐 그런 일들이 발생할 수 있으니까 꼭 move-out은 언제까지 notice를 줘야 되는지 미리 확인해 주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만약 렌트를 구하실 때 개인적인 여러 가지 일들로 렌트 거부를 당하신다고 하면은 신고를 할 수 있는 곳이 있다고 해요. 그곳을 여기 밑에다가 남겨둘게요. 그래서 뭐 인종적인 문제나 아니면 우리 집에 애가 있어서 아니면 반려동물을 키우고 있어서 렌트 거부를 당한다면은 이 아래 남겨놓은 곳에다가 신고를 할 수 있다고 하니까 이 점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공유드릴 정보는 여기까지고요. 어, 제가 오늘 <laughs> 말한 정보들이 좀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가 이사를 많이 다녀본 것도 아니고 뭐 전문가는 아니지만 이제 실제로 겪으면서 아, 이런 것들은 좀 미리 알았으면 내가 이렇게까지 생은 하지 않았을 텐데 하는 <laughs> 것들을 좀 모아서 얘기를 해봤습니다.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